우선 단전단수 부분인데요. 많죠. 이게 뭐 일반 임대차 계약서도 있고 또 뭐 상가 건물의 뭐 상가 번영의 회칙, 관리 규칙, 관리, 관리 규약 이런 부분에 여러 가지 어, 상황이 생겼을 때 단전단수한다 이런 부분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이게 뭐 그 효율적인 관리 이런 부분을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또 이것 때문에 횡포도 좀 많이 발생하거든요. 뭐 끄떡하면, 소위 말하면 우리 경상도 말로 끄떡하면 그냥 단전단수해버리는 어? 이런 그 문제가 생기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과연 다 그게 용납이 될 수 있느냐, 단전단수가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어, 이게 오해들을 많이 해요. 계약서에 적혀 있고 또 관리규약에 뭔가 단전, 이런 경우에는 단전단수 한다라고 되어 있으면은 거기에 따른 뭔가 단전단수는 당연히 합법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거는 조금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예전에 이제 우리가 쭉 그 판례 연혁을 살펴봤을 때, 살펴봤을 때 옛날 판례들이 보면은 무죄로 선고한 판결들이 많았습니다. 어, 우리가 결론이 무죄다 그러면, 아, 단전단수 했는데 무죄가 나더라. 이게 한 두 번 정도만 되면은, 아, 이제 단전단수는 괜찮는구나. 뭐 규약에 따라서, 계약에 따라서 단전단수하면 문제가 없구나. 이렇게 그냥 결론만 인식을 하잖아요. 결론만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따지고 보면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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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라서 무죄다 라고 한, 했기 때문에 이런 이런 경우가 아니라 그러면은 무죄가 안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유를 살펴보면은, 아, 이거는, 어, 그 단전단수가 모든 단전단수가 허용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옛날에 이제 오래된 판결들을 보면은 무죄로 난 판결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을 그냥 보고 사람들이 잘못 오해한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구십사 년도 이제 대법원 판결인데요. 역시 이제 도 사건이기 때문에 형사 사건이죠. 형사. 어, 보십시다. 정당행위가 인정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위법성 조각사유 하나로 정당행위를 두고 있는데, 어, 이거는, 어, 구체적인 경우에 따라서 합목적, 합리적으로 가려져야 된다. 정당행위를 인정하려면 첫째, 둘째, 셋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요건을 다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자, 봅시다. 첫째, 그 행위의 동기나 목적이 상당하고, 둘째, 행위의 수단이나 방법이 상당하고, 그다음 셋째, 보호이익과 침해이익과의 법익이 균형을 갖춰야 되고, 넷째, 긴급해야 되고, 다섯째, 그 행위 외에 다른 수단이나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보충성의 요건을 갖춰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은 다섯 가지 정도를 다 갖췄느냐 보면은 피고인이 이제 시장 번영회 회장입니다.
어, 회장이고 단전단수, 단전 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어, 이런 경우에는 업무방해죄 이런 걸로 많이 기소가 되죠. 업무방해죄로 기소가 된 사안에서 시장번영회 회장으로서 시장번영회에서 제정해서 시행 중인 관리 규정을 위반해서, 어, 칸막이를 천장까지 설치한 일부 점포주들에 대해서 단전 조치를 했다 이런 겁니다. 자, 시장에서 이제 이렇게 툭 터여가지고 좀 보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떤 점포주들은 그거를 칸막이를 천장까지 쳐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수납 공간도 늘어나고 본인 쓰기에는 좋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그게 지금 관리 규정에 위배되기 때문에 어, 몇 번 권고하다가 아마 단전 조치를 한 이런 케이스로 이제 시장 번영회 회장이 업무방해죄로, 어, 기소가 된 이런 부분입니다. 음. 자, 보시면 왜 그러면 이게 무죄가 됐느냐, 결과적으로 하면 어, 피고인이 이런 행위에 이르게 된 경위가 단전 그 자체를 궁극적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관리 규정에 따라서 상품 진열 및 시설물 높이를 규제함으로써 시장 기능을 확립하기 위해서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시행한 것이고, 그 수단이나 방법에 있어서도 비록 전기 공급이 현대생활의 기본 조건이긴 하지만 번영회를 운영하기 위한 효과적인 규제 수단으로서 회원들의 동의를 얻어서 시행되고 있는 관리 규정에 따라서 그 공급을 거절한 것이므로 상당한 이유가 있고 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무죄다라고 이십 조에 해당하는 정당행위에 대해서 무죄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 이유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천사 년도 대법원 판결도, 어, 예, 무죄가 났습니다. 이것도 역시 업무방해죄입니다. 시장번영회 회장이 이사회 결의를 거치고 그다음에 시장번영회 관리규정에 따라서 관리비 체납자의 점포에 대해서 한 단전단수 부분입니다. 단, 아, 단순, 단, 단전이네요. 단전. 이렇게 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보게 되면은, 아, 이게 아까 그런 뭐 법의 균형성, 뭐 보충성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다 갖-, 갖춘 부분이다라고 봤던 거죠. 음. 자, 사정이 이러하다면 그 단전 자체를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어, 이런 시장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무죄로 봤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clears throat> 무죄가 나니까 이거를 이제, 아, 이게 단전하는 것이 가능하구나라고 이렇게 가볍게 생각할, 어, 수가 있는데, 어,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다 갖춘, 어, 소위 정당 행위로서 요건을 갖춘, 어, 그런 경우에만, 어, 허용된다라고 하는, 어, 그런 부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대법원 이천육 년도 역시 업무방해죄 사건인데요. 임대차 계약 종료 후에 임대료와 관리비를 인상하는 내용의 갱신계약 여부에 대한 의사표시를 안 하고 뭐 올려달라, 임대료 올려달라, 관리비 올려달라 이렇게 했는데 답을 안 해요. 그 다음에 그렇다고 또 명도도 안 해주고, 그래서 그런 이유만으로 계약 종료일로부터 십육 일 만에 피해자 사무실에 대해서 단전 조치가 취해진 경우, 이거는 딱 봐도 아까 말한 여러 가지 정당행위 요건을 좀 못 갖춘 것 같잖아요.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도 이 사건은 어, 유죄가 인정이 됐습니다. 음. 네. 자, 그 다음에 대법원 이천육 년도 판결 통해서도 이런 부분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자, 경매 통해서 이제 상가 점포를 취득했습니다. 취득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가가 예전 소유자, 예전 소유자부터 이게 체납한 관리비가 있었어요. 관리비. 그렇게, 어, 당연히 이제 관리사무소 또는 시, 어, 어, 관리사무소 쪽에서는, 어, 그, 내라, 빨리 내라. 왜냐면 삼 개월 이상 이게 안 내고 있기 때문에 안 내면 단전단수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납부를 독촉했는데 낙찰받은 사람이 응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거는 예전 사람이 안 낸 거지 나하고는 관계없다. 이렇게 이제 태도를 취하면서, 또는 뭐 이런 경우에 보통은 그 액수 가지고도 많이 다투거든요. 아, 그게 지금 내가 관리비 승계해야 될 부분이 요거밖에 안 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요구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액수 가지고도 많이 다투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그냥, 어, 어, 단전단수를 해, 해버린, 어, 그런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삼 개월 이상 관리비가 체납되면 단전단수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낙찰받은 사람이 관리단 상대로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 그다음에 손해배상 청구. 왜냐하면 단전단수가 되니까 쓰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내가, 어, 관리비를 뭐 납부하냐 마냐 이런 걸 떠나서 관리비 안 낸다고 해서 문제가 된다고 그래가지고 단전단수를 해버리니까 건물 자체를 못 쓰니까, 어, 이런 이제 손해배상 청구까지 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법원이 뭐라 그랬냐면, 자, 삼 개월 이상 연체되면은 단전단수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걸 납부하지 않은 사람, 관리비를 삼 개월 이상 납부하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만, 관리비를 채무를 승계한 사람한테 그걸 할 수는 없다. 그 사람이 삼 개월 이상 납부를 연체한 건 아니지 않느냐. 그거는 전 소유자의 그 관리비 채무를 승계했을 뿐이지, 민사적으로 승계했을 뿐이지, 그 법률 효과까지, 어, 법률 효과라고 하는 것은 삼 개월 이상 관리비 체납하면 단전단수한다라고 하는 법률 효과까지 승계한 것은 아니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어, 그 지금 막 들어와가지고 막 들어와서 그냥 관리비 납부 연체한 적도 없는 사람한테 어, 단전단수, 예전에 소유자의 삼 개월 이상 단전단수를 관리비 연체를 이유로 단전단수한 것은 불법행위다라고 본 겁니다. 음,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적어도 또, 또 하나의 쟁점이 적어도 그 승계된 체납관리비의 지급을 어, 원고가 삼 개월 이상 연체한 때부터 삼, 그러니까 어, 체납 기간이 예전에 삼 개월이 연체가 되는 상태는 그렇다 치더라도 원고가 승계한 때로부터 삼 개월을 안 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또 관리단이 주장을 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단전단수가 적법한 게 될라 그러면 관리규약에 적어져 있다는 것만 가지고 적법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정당행위로서의 요건 이런 부분들을 다 갖춰야 되는데 이거는 그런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이 사건의 경우에는 어 지금 그 원고가 지금 낙찰받은 사람입니다. 원고가 이게 이제 그 관리비 문제에 대해서 막 다투고 이런 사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 자기가 납부한 게 아니, 자기가 연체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납, 다툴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게 공용 부분, 어, 공용 부분이냐 전유 부분이냐 관리비의 성격이 그런 부분 가지고 다 다툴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그 부분이 있어서 이게 뭐 삼 개월 이상 연체됐다는 것만 가지고 그냥 단전단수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사회통념상 허용될 만한 정도의 상당성 있는 행위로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음. 그래서 어 그런 결론으로 이게 단전단수 기간 동안에 그 해당 호실을 쓰지 못한 손해 배상까지 관리단이 물어주게 생긴 그런 사건이죠. 자, 그 다음에 아울러서 요걸로 이제 사용 수익을 못했다. 전기하고 물 끊으니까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끄는 기간 동안에 관리비 역시도 <laughs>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판단을 했어요. 쭉 이제 맥락이 좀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천칠 년도 대법원 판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제 형사사건인데, 요거는 이제 호텔에 영업하고 있는 사람, 주점, 주점 영업하고 있는 그 임차인이 두 명이 차임을 연체해가지고 임대인 호텔 측이 단전단수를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 업무방해죄로 기소가 됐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한 사람은 어, 한, 임차인 한 사람에 대한 부분은 무죄, 또 다른 한 사람에 대한 부분은 유죄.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 그 단전단수가 문제가 없다, 업무방해가 아니다라고 봤고, 또 다른 한 사람에 대해서는 아, 이거는 단전단수가 문제가 있다 라고 해서 유죄로 봤다는 거거든요. 어, 왜 그러냐? 정당행위를 이론을 근거로 했습니다. 정당행위, 그러니까 상당성, 보충성 뭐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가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두 사람 간에. 음. 자, 계약서상에는 이렇게 뭘 근거로 이제 단전단수를 했냐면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차임 이 개월 이상 연체 시 단전단수 가능하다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야 뭐 당연히 이제 야, 너 그저 그거 다 합의했지 않냐? 계약할 때. 그죠? 도장 찍었지 않냐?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어, 법원은 이게 그 정당행위로 인정받으려면 여러 가지 이제 뭐 수긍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어, 이 피해자 임차인 갑에 대해서는 어, 단전단수가 문제가 없다라고 봤는데, 왜냐하면은 단전단수할 당시에 임대차 기간이 이미 만료됐고 보증금도 다 까졌고 다 공제됐고 너무 연체가 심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월차임이 한 천만 원 됐고 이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두 번 정도 최고를 했고, 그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쳐서 했다면 요거는 어, 정당하다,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다른 피해자인 임차인 을에 대해서는 어, 단전단수할 당시에 임대차 기간이 칠 개월에서 구 개월 이상 남아 있었고, 그 다음에 보증금 칠천만 원 이상도 남아 있었고, 공제가 다 안 됐단 말이죠. 어, 그죠? 그 다음에 월 삼백 정도 되고, 이런 정도라면 두 번 경고하고 단전단수 행한 것은 어, 정당성을 잃었다는 거예요. 정당성이, 정당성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는 유죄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요걸 딱 비교해 보시면, 아, 그렇구나. 이게 딱 대조가 되는구나. 이런 부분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음.